고독한 혼밥인 2일차. 평소 입맛이 까다로워 일반 시민들이 먹는 후라이드 치킨은 입에 대지 못하여 경상남도 하동 지리산에서 자연 방목하는 국내산 토종닭을 직접 구매해왔다. 같이 마실 음료는 프랑스 몽블랑 지역의 세계 3대 생수 중에 하나인 두봉 생수. 스페인 카탈루냐 지역에서 재배하는 카탈루냐 맥주, 카탈루냐 보리, 직구매한 보리차. 세계적인 셰프인 장 뱅스 셰프가 알려주신 두봉 생수의 카탈루냐 맥주를 8대2로 섞으면은 최상의 맛이 난다고 하며 토종닭과 먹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맛있다고 한다. 이상 끝!